자, 안녕하십니까. 지브로 염프로.
김 사장입니다.
아, 이제 더위가 조금 한꺼풀 꺾였습니다.
그쵸, 이제 비도 오고 그러니까 좀 선선하긴 하네요.
음. 근데 좀 늦더위가 또 한번 온다고 하는데 저번처럼 덥진 않겠죠?
다시는 안 오겠죠.
어? 다시는 안 온다고? 내년도 있는데? 올해만 살고 말 거야?
네.
아, 오케이. 올해만 살고 만대요. 자, 오늘은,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거는 저희가 좀 고민을 하다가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많이 좀 준비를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실 만한 것들을 좀 리스트를 뽑아서 지금 오늘 좀 오늘부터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일단 김 사장이 풀스윙을 배운 상태니까 좀 더 따라하기 쉬울 것 같아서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인 여러분들이 원하는 콘텐츠를 이제 제작을 해서 여러분과 같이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많은 남성분들 고민을 갖고 있는 슬라이스.
슬라이스.
뭔지 알아요?
공이 오른쪽으로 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슬라이스를 제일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이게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제 고치는 방법을 이제 단계별로 순차적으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좀 쉽게 생각하시면 단순히 좀 팔로 힘이 많이 들어가서 슬라이스가 나는 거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조, 좋고요. 그래서 슬라이스를 고칠 겸 팔로우스루를 좀 더 뻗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김 사장 처음 배웠을 때 제가 릴리스 좀 강조를 많이 했었는데 뭔지 기억하시나요?
네.
뭐예요 이게? 여러분도 보실게요. 공이 맞고 임팩트 되고 이 감아주는, 풀어준, 릴리스의 뜻이 풀어준다는 뜻인데 이렇게 돌려주는 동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
돌려주는 동작.
손목을 돌려주는.
그렇죠. 그러니까 릴리스를 지금 말씀드릴 건데 릴리스가 왜 중요하냐? 자, 어드레스 다시 해보시고, 자, 백스윙을 들었다고 칠게요. 백스윙이 들었다 치고 맞고 나서 그냥 내밀고 있으면은 그 다음 진행이 피니시까지가 힘들어요. 뻣뻣해지죠, 굉장히.
네.
그래서 대부분들이 그게 진행이 안 되니까 왼팔 구부리면서 잡아당기면서 억지로 피니시를 만들어내거든요. 이런 동작이 되게 많이 나와요.
음.
특히 남성분들 힘으로 많이 치니까. 제가 알기로는 저도 레슨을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레슨을 해보면은 대부분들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슬라이스를 잡아당겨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맞고 감아주면서 오케이. 다시. 자, 김 사장님 볼게요. 채가 백스윙 들어서 잡아당기면서 채가 아웃, 바깥쪽에서 아웃인 궤도로 나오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그럼 공이 있으면은 이렇게 삐껴쳐 버리니까 스핀이 오른쪽으로 휘는 스핀이 나오면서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음, 이렇게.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것처럼 그게, 그걸 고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물론 뭐 인아웃 궤도니 뭐니 뭐 여러 가지 뭐 훅 그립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제일 근본적으로 릴리스를 해주셔야 돼요. 이 상태로 릴리스가 된 상태로 넘어가는 거는 되게 자연스럽죠? 김 사장 해봐도 뻐, 그냥, 그냥 뻣뻣하게 내미는 것보다 훨씬 더.
네. 네.
그래서 릴리스 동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영, 저희 영상을 보고 계속 따라, 됐습니다. 영상을 계속 따라 해주셨다면은 릴리스 연습이 주-, 주-, 충분히 잘 되셨을 거라 생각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 뭐 그냥 슬라이스가 고민이신다 그런 분들은, 자, 제가 먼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은 원래 하시던 대로 충분히 많이 들어주시고요. 치고 나서 감아주는 동작, 여기까지만 연습을 계속 해주시는 방법을 해줘서 처음부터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억지로 좀 감아 돌리고 힘으로 돌리더라도 습관을 좀 들여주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어, 릴리스는 자연스럽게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릴리스 연습만 막 수, 이, 삼 개월씩 연습을 했었고요. 릴리스 연습을 하는데, 자, 한번 쳐볼게요. 백스윙 다 들고 여기까지. 공이 어디로 갔나요? 저는 못 봤는데 왼쪽으로 감기지 않았어요?
네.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릴리스 연습을 잘하고 있냐 판단을 하는 방법은 공 구질이 왼쪽으로 휘는지, 심하게 휘면 휠수록 릴리스가 잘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때쯤이면은 이제 뭐 어느 분들은 일주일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 삼 개월이 될 수도 있는데, 나는 칠 때마다 자꾸 훅이 나요. 그러면 잘 되신 거예요.
음.
무슨 말인지 아시죠?
가운데로 가는 것보다 나야 돼요?
훅이 나야 돼요. 왼쪽으로 꼬꾸라지는 볼이 나와야 돼요. 릴리스 연습을 했을 때.
아.
그게 습관이 됐, 그게 습관이 잘 된 거거든요. 그때부터 풀스윙을 해보면은 자연스럽게 릴리스가 되면서 팔로스루가 쭉 길어질 수 있죠. 릴리스가 안 되면 잡아당기면서 팔로스루가 되게 짧아져 버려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 주된 연습은 릴리스로 슬라이스를 고치자. 물론 슬라이스 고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고쳐야 되는 중요도 중에서는 릴리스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음. 제일 첫 번째로
그렇죠. 이게 안 되면 또 다른 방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제가 또 그거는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 거고, 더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이 어 슬라이스가 나요 하면서 저한테 스윙을 보내주시면은 완벽하게 속 시원하게 뻥 사이다로 뚫어드릴 수 있습니다. 뻥 사이다 이상한데?
뚫어뻥?
뚫어뻥? 어. 시원하게 뚫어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그 적극적으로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이 연습을 김 사장도 한번 해볼게요. 김 사장도 자꾸 들어 올리는 연습을 하, 습관이 있기 때문에 백스윙은 다 들고, 그렇죠, 거기까지. 이때 여러분들도 주시, 주의하실 거는 시선은 계속 바닥을 봐주시는 게 좋아요. 돌아가 보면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오른발은 붙이고 있으려고 하실 필요 없고 자연스럽게 떨어뜨리면 돼요. 편하게. 붙이려고 있으면 힘들어요.
네.
떨어, 자연스럽게 떨어뜨리면 돼요. 일부러 떨어뜨리지 마시고요. 그렇죠. 좋아요. 한번 쳐볼까요?
공 쳐요?
네. 그럼 누굴 쳐요? 너를 칠까요?
카메라 맞을 것 같은데.
하나 사야지 뭐.
그렇지. 아, 너무 쪼이지 말고 좀 자신있게 쳐봐. 괜찮아. 여러분, 김 사장이 자꾸 드라이버를 엉뚱한 데를 쳐서 지금 너무 소심해졌어요. 뭐 맨날 알았다 알았다 이랬던지 뭐.
형광등까지 깰 뻔했어요. 천, 공이 천장으로 가가지고.
어, 그거 좋다. 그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야겠어요. 그렇지. 지금 왼쪽 벽 맞는 소리 들렸죠?
네.
그렇게 돼야 돼. 지금 잘 되고 있는 거야, 김 사장은.
어. 가운데로 갈 필요가 없는 거지.
그렇죠. 그렇지. 좋아요. 오케이. 자, 김 사장 스윙을 보셨다시피 이런 식으로 계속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하루 이틀 뭐, 뭐 공 백 개, 이백 개 쳐서 고쳐지는 건 전혀 아니고요. 특, 차라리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하더라도 금방 습관이 들지만 한 구력이 일 년, 이 년 이상 되신 분들은 더 많이 해주셔서 습관을 고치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번, 오늘 이번 영상은 릴리스 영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